안녕하세요. 엄지보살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이제 선생님 채널 시청해 주시는 소띠분들 시간인데, 소띠분들 또 하반기 시작점에 또 상반기와 비교했을 때 이런 들어오는 운세에 어떤 좀 변화와 변동들이 있을까요?
네네. 글쎄요. 올해 대박나는 띠는 제 쥐띠라고 했는데 그래도 소띠도 그 반면에 올해 나쁘지가 않아요. 근데 소띠 분들은 올해 좀 사고수나 가옥살이 끼어 있는 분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근데 이제 하반기가 지금 현재로서 시작점이잖아요.
네,
근데 뭐 아직 시작 안 했다고도 봐야 돼요. 양력으로는 7월이고 음력으로는 5월이다 보니까 저희 딴에는 아직 하반기라고는 얘기를 못 해요.
그렇죠, 그렇죠. 음,
하지만 소띠 분들을 통틀어서 이 소띠 분들이 되게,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올해는 좀 외로움을 많이 타는 해운년이에요.
음,
그런데 소띠분들 도태적으로 올해, 왜냐하면 투자 같은 건 안 돼요. 대신 내가 열심히 일을 하고 대신 요 펜대는 굴리면 아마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누가 뭘 써달라, 보증 서달라 이런 거 절대 안 됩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소띠분들은 나이가 어린 분이든 나이가 드신 분이든 어쨌든 그건 조심을 많이 하고, 시작점인데도 소띠분들은 올해 그렇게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더 나아요.
음, 음,
예. 물론 안 좋은 분들도 있겠지만 내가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하반기라 그래서 뭐 더 잘 날 거 있어?
네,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절대로 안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 그럼 내가 열심히, 아유 그래도 다만 하다 보면 됩니다.
네,
지금 소띠분들 물론 어려운 분들도 있겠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
아, 네,
그러니 제가 봤을 땐 아, 이걸 디딤돌 삼아서 더 열심히 움츠렸다가 멀리 뛰시는 시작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상반기보다는 하반기가 조금.
음. 이게 근데 선생님 뭐 이제 월생들도 좀 많이 얘기해 주시잖아요. 근데 선생님이 봤을 때 이 소띠분들 중에 굳이 생일 달을 뽑자 하면은 그래도 좀 더 희망이 네, <laughs> 있는 네.
네네. 네네. 네. 있는, 없는. 있는. 아, 소띠가 희망이 있는 분들은 용띠랑 쥐띠 하고 연결을 하면,
생일달이 아니고
아니 생일달도 물론 지나야 되지만 지금 달을, 생일달을, 그러니까 쥐달, 예, 쥐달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11월, 그러니까 쥐띠가 아닌 11월, 11월과 8월과 4월과 3월과 10월에 가진 분들, 생일이 10월에 가진 분들, 요런 분들은 올해 그렇게 지금 하반기 때 괜찮은 달을, 요런 달을 가진 분들은 내가 원하는 대로 조금 한번 밀어붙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네, 네네, 네, 음, 음, 생일달, 네네네, 네, 네. 아,
대신 조심해야 될 달을 갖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이분들은 그러니까 5월달 생일 가진 분들은 분명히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 음, 네.
5월, 6월, 5월, 6월하고 만약에 9월을 가진 분은 웬만하면 조심을 해야 되고, 또 지금 이 음력으로 5월, 6월은 상당히 조심을 해서 잘 넘어가야 되는 달이에요.
네. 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생일달이 5월, 6월에 있는 분들은 분명히 사고수를 조심해야 되고 사람 조심해야 되고 앞통수 뒤통수를 맞을 수 있으니 요 달만 건너가면 요분들도 또 무사히 또 괜찮다 할 수 있는 그런 달을 갖고 있는 분들은 아마 그때만 잘 넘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좋습니다. 선생님 또 소띠분들 또 생일달까지 이제 좋으신 분들과 정말 조심해야 될 분들까지 뽑아주시면서 하반기 운세를 짚어주셨는데 소띠분들 뭐 저번 시간에 이제 희망이 있다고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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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소띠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글쎄요. 소띠분들 뭐 대한민국에 뭐 어마어마하시겠죠. 그렇지만 소띠분들 만약에 지금 움츠리고 있는 분들은 생각을 너무 깊게 하지 마세요. 이게 너무 생각만 하다 끝난다니까 올해 한 해. 그렇잖아. 나이가 어린 분들이야 뭐 만약에 나이가 뭐 20이다 그러면 20km로 세월을 가요. 그렇지만 우리처럼 나이가 50이 넘고 이런 분들은 50 넘게 가요, 키로수가. 그러니까 생각은 너무 깊게 하지 마시고 나이가 드신 분들은 뭔가 생각이 떴을 때 즉흥적으로 행동을 하신다면 그게 보면 나중에 후회하는 사람들은 아, 맨 처음에 내가 이랬는데 이랬어야 되는데가 문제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큰 고집만 없다면 아마 올해 그나마 하반기 때는 상반기 때보다 더 나은 삶을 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엄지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